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세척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노즈킹 코세척기. 블루 컬러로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법도 간단해. 코세척 분말이 10p와 120p가 세트로 들어있어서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하더라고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어. 고통 없이 시원하게 코막힘 해소할 수 있어서 완전 개이득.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엄마한테 칭찬받아야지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 비타그램 코로숨 코세척기 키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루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이 눈길을 확 사로잡더라고. 이거 코 세척하는 거 진짜 편하게 도와줘서 숨쉬기도 훨씬 시원해짐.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점이 굉장히 맘에 들어. 여름철 알레르기나 감기에 대비할 때 필수템으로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대구 경북 소상공인에서 만든 노즈스위퍼 수동식 코세정용 키트를 가져와 봤음. 사용해보니 이게 진짜 편리하더라고. 분말 80호가 들어있어서 언제든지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걱정 없지. 디자인은 네이비 색상으로 깔끔하고 사용법도 간단해요. 정말로 코 세정이 필요할 때 이거 하나면 완벽해. 제품에 문제가 생기면 AS도 잘 돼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